육십삼 번 선수입니다. 육십삼 번 이기표 선수입니다. 네, 일반부 보디빌딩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첫 번째 선수는 육십삼 번 이기표 선수, 용인대학교 육, 이기표 선수입니다. 이어서 육십사 번 용인스타짐의 김광현 선수입니다. 네, 오십칠 번 지메스의 이명호 선수입니다. 네, 이어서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참가번호 육십오 번 용인시 보디빌딩협회 이정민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육십육 번 저스트짐의 제갈 강훈 선수입니다. 선수들 line up.
Line up.
Turn up the fire! Break the ice tonight!
네, 우리 선수들 아이에프비비 규정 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내서 멋진 무대를 만듭시다. 우리 선수들 front double biceps,
유리창 너머 반짝임 진짜일까 안녕일까 멀리서 날 바라보는 또 다른 나의 시선.
front lat spread,
Closer to the light. 하지만 손끝에 닿기 전
side chest,
Slipping through again. 사라지는 꿈처럼. Golden mirage, 빛이 내린 순간 Stay in the vision, don't let it drown.
back double biceps,
Golden mirage, 흔들리는 맘도 shine for yourself, not for the crowd.
back lat spread,
Chase the gleam. Never fade out.
side triceps,
Break away. 부서지는 황금빛 허상 속에 숨은 의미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남아있던 순간들. Shadows in the gold.
abdominal and thigh,
진짜를 비추는 gold. 두려움 속에서도 I won't turn away.
Golden mirage, 거짓 같은 진실, feel the heat rising from
포즈 그만! 자, 우리 선수 준비한 가장 멋진 퍼포먼스 다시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선수는 포즈 다운! 자, 보여주세요.
가까워진
자, 갑시다. 힘내서.
Never slow down.
자, 응원하는 선수의 이름과 번호를 힘차게 불러주세요. 네, 우리 선수들이 힘을 내서 정말 멋진 무대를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 대단한 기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포즈 그만! 자, 우리 선수들 뒤쪽 노란 라인에 잠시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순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뒤쪽 노란 라인에 정렬해 주시고요. 화면을 보시면 순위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삼 위는 이명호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위는 김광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영예 일 위는 이기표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이 위는 제갈 강훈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일 위는 이정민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앞쪽 라인에 다시 한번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빨간 라인에 다시 한번 서주시고요. 우리 선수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른쪽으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